안녕하세요, 숨인입니다. 오늘은 JLPT N2를 제가 작년 6, 7월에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게 됐고, 이렇게 또 한 번에 합격하게 되어서 전 영상에 이어서 좀 더 자세하게 공부 영상을 올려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전 영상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달려서 되게 궁금하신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영상이 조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미흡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제가 진짜 시험 준비하면서 그 하루에 했던 그 루틴을 파트별로 하나씩 찍어볼까 해요. 그래서 한자랑 그리고 이제 한 권으로 끝내기 책 있죠? 한 권으로 끝내기 책, 그거를 이제 뭐 어휘, 문법, 독해, 청해 이렇게 파트별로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에 대해서 제가 직접 같이 공부하면서 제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은 JLPT를 막 시작하시려는 초보분들이 봐도 괜찮고, 그리고 JLPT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데 좀 아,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좀 막막하다 하는 분들도 괜찮고, 뭐 이미 시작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그러니까 저는 뭐 급수 상관없이 N5부터 N1까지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다 봐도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영상 보셔서 유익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공부법 하나씩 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한자부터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책으로 또 넘어가서 책별로 이제 책 순서대로, 예를 들면 어휘 파트에서도 뭐 문맥 규정, 뭐 한자 읽기, 뭐 용법 이런 게 다양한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파트별로 어떻게 공부했는지 다 각각 파트별로 찍어 볼. 자, 그러면 가보시죠. 상용한자 책 한 권, 그리고 이거 그냥 일반 시중에 전 다이소에서 산 건데, 공책은 웬만하면 이렇게 줄이 있는 걸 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크기는 너무 작지 않고 한 이 정도 사이즈가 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보기에도 그리고 적기에도. 그래서 이렇게 두 권만 있으면 한자 공부는 충분합니다. 자, 이렇게 한자책을 펼치면 한자 나오고 뜻, 한글 뜻 있고, 이제 일본어로 음독, 훈독이라고 해서 똑같아요. 하나가 훈이고 일이 이제 음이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일본어도 음독, 훈독이 있는데 이거는 우리나라보다는 되게 많아요. 음독, 훈독으로 나눠진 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본어로 이렇게 음독, 훈독을 다 외우려고 하면 양이 엄청 방대하거든요. 일단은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자를 한글 뜻으로만 일단 외우려고 했어요. 한 바퀴 처음 바퀴 돌 때는. 그리고 사실 음독, 훈독을 외우지 않아도 돼요. 사실 효율적으로 외우려면 한글 뜻만 외우는 게 제일 효율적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이렇게 외워서 도움을 많이 받기도 했고 시간적으로나 뭐 실력적으로나. 그래서 <clears throat> 음독, 훈독은 어차피 나중에 책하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알게 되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이 한자가 이츠, 이치, 히또 이렇게 익힌다고 다 외우는 것보다 나중에 그냥 단어를 하나하나씩 접하면서 외우게 되는 게 좀 더 효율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저는 한글 뜻을 외우는 거를 우선적으로 해서 외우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하루에 딱 한 챕터씩만 했거든요. 한자 암기를. 어떻게 암기했냐면 보시면 이걸 이렇게 쭉 외웁니다. 이거를 한 챕터에 있는 한자들을 쭉 외워요. 뭐 눈으로 외워도 되고 쓰셔도 되고 그건 자유고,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외우셨다 싶으면 이제 시험을 볼 건데 이렇게 쭉 공책에다 써서 이제 시험을 봅니다. 시험을 보고 3개 틀리면은, 그러니까 3개 이상 틀리면은 다시 시험 보고, 이제 2개 정도 틀리면은 그냥 그 2개 틀린 거는 뭐 5번 쓴다듯이, 뭐 2개 이하로 틀리면 이제 통과인 거죠. 그래서 그렇게 통과를 제 스스로 기준을 정해서 그렇게 통과를 해놨고, 그러면 이제 그날 하루의 분량은 끝인데 이제 다음날 넘어가기 전에 이 시험지를 하나 더 만들고 넘어갑니다. 다음날 이 시험을 볼 거예요. 또. 그래서 챕터 2가 이제 다음날이 돼서 챕터 2를 이제 외워요. 외우고 챕터 1처럼 챕터 2 시험을 그날 보고 2개 틀리면 통과, 그러니까 2개 이하로 틀리면 통과하는 거고, 그리고 그 다음날은 추가적으로 이제 챕터 1 써놨던 시험지에 있는 이 시험을 또 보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암기라는 게요, 이거를 1시간 동안 막 엄청 집중해서 이 하늘천 하나를 외우는 것보다 10분씩 간격을 두고 오히려 예를 들어 오늘 10분, 내일 10분, 뭐 이렇게 6일에 걸쳐서 10분씩 이걸 외우는 게 더 효율이 좋아요. 암기적인 측면으로. 그러니까 우리 뇌가 암기를 할 때 우선순위를 두면서 머리에서 끄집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는 애플이잖아요.
근데 그 사과는 애플이라는 걸 우린 너무 당연하게 알지만 이 뇌에서는 작동하는 원리가 뭐냐면 사과는 애플이라는 걸 너무도 많이 봤기 때문에 그거를 뇌에서 우선순위로 인식해서 빨리 떠오르고 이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많이 볼수록 뇌는 이걸 아, 이건 우선순위구나, 내 머리에서 이건 우선순위구나라고 인식을 해서 장기 기억으로 이제 그렇게 넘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 하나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것보다 빠르게 빠르게 여러 번 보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그래서 하는 이유가 하루가 지났잖아요, 챕터 1을 외운 지. 그래서 내가 어느 것은 좀 더 많이 내 머릿속으로 좀 더 들어왔고 어느 것은 아직도 안 들어왔구나를 파악하기 위해서 하루가 지난 채로 이제 이거를 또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서 틀리면 또 어떻게 하냐? 여기서 틀리면 내 머릿속에 진짜 다른 것들보다 엄청 안 들어왔다고 느껴도 되는 거잖아요. 하루 지나고 또 틀렸거나 아니면 또 그때 안 틀렸더라도 지금 틀린 거면, 그러면은 그때는 좀 더 단기 기억으로 외웠던 거를 맞은 거니까 조금 더 이제 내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지 않은 것들을 걸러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틀리면 이제 이 틀린 걸 한 번씩 쭉 또 5번씩 쓰거나 좀 더 반복해서 보고 끝내기 전에, 그리고 이제 챕터 2 시험지를 이제 챕터 3 할 때 마무리할 때 한번 볼 거 아니에요. 이제 그거에다가 같이 집어넣습니다. 네, 같이 집어넣어서 시험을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계속 뭐 틀리면 계속 쌓이겠죠, 점점 더. 왜냐면 챕터 2는 28자인데 챕터 1에서 예를 들어 2개를 틀렸어요. 그러면은 다음날 3 할 때 그 이거 시험지 만들려는 거 볼 때는 30자겠죠? 또 거기서 틀린 거는 다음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단기 기억으로 외웠던 것들이나 아니면 그냥 잘 안 외워지는 것들을 좀 더 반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틀린 거는 장기 기억으로 더 안 넘어간 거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한자는 지금 제가 말한 대로만 공부하면 돼요. 이게 답니다, 사실. 그리고 공부법은 일단 여기까지고, 일단 공부법 말고 추가적으로 암기할 때 꿀팁을 하나 드리면, 이 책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쭉 문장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문장이 뭐냐면 결국 한자들이 복잡해 보여도 사람 인자, 풀초자, 이렇게 한일자, 해일자 이런 식으로 합쳐져서 의미를 만들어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하나 쪼개보면 결국 기본 부수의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엄청 복잡하더라도 하나하나씩 풀어보면 되게 쉽다고 느껴질 때가 많아요. 그것들을 이제 여기다가 하나하나씩 풀어서 의미를 어떻게 더해서 이 한자가 나왔는지를 지금 이 문장으로 설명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울 때 항상 이걸 꼭 봤었어요. 이건 사람 인자고, 사람 인자면 일단 사람과 관련이 있는 한자겠네? 임을 먼저 유추하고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유추하는 것도 여기 내가 직접 만들어낼 필요 없이 이렇게 직접 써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걸 보고 아, 이렇게 더해져서 한자가 만들어졌구나, 이렇게 의미를 만들어냈구나를 알고 이해를 하니까 암기도 더 잘 됐고 내 머릿속에도 더 잘 남고 장기의 기억으로 넘어가는데 시간이 좀 더 빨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른 한자를 봐도 좀 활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외워놔요. 그래서 중요한 게 기본 부수자들을 잘 외워놔야 하고, 그래서 그 전에 이런 것들이 많이 합쳐져서 나중에 의미를 만들어낼 테니까. 그래서 기본 부수자 되게 중요하고, 기본 부수자도 이거 기본 부수자가 생긴 모양을 뜻과 관련지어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연상해서 외우기도 쉽고 해서 기본 부수자도 외우는데 어렵지 않게 외웠던 것 같아요. 네, 한자는 사실 이게 답니다. 저는 한자를 이렇게 해서 하루에 한 챕터씩 공부해서 쭉 외웠고, 시험 보는데 한자로 어려움을 겪었던 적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한자는 시험 보는데 별 탈 없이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자 영상은 마무리가 됐고요. 원래 한 번에 올릴까 하다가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한자랑 어휘, 그리고 문법, 독해, 청해 이렇게 5파트로 나눠서 영상을 올릴 것 같고요. 오늘은 이렇게 한자 올리고 아마 다음 영상에서는 어휘 파트로 찾아뵐 것 같아요. 그래서 각자 여러분들 공부하시는데 필요한 파트별로 영상을 참고하셔 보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막 시작하려시는 분들은 다 한번 쭉 보고 공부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한자 파트 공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어휘 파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